안녕하세요 여러분. 저는 지금 인천공항에 도착했습니다. 지금 비행기 출발 이제 한 삼십 분 정도 시간 남은 것 같은데요. 어, 올해 제가 세계대회를 두 번째 <laughs> 참가하게 됐습니다. 이번에는 인플루언서로 참여를 하게 되었는데요. 저는 이제 올해 처음으로 좀 세계대회를 어, 인플루언서 전용으로 가게 됐는데, 세계대회를 제가 십일 년 전에 이탈리아를 다녀왔거든요. 근데 이제 두 번째 <laughs> 세계대회가 오는데 십 년이 넘는 <laughs> 세월이 걸려버린 게 굉장히 좀 웃픈데, 십일 년 만에 오는 건데 선수로 오는 거였으면 더 좋았겠지만 아쉽게도 또 제가 또 유희왕 방면에서 다른 분야로서 또, 또 열심히 해서 또 대원 미디어에서 굉장히 좋게 봐주셔가지고 좋은 기회로 세계대회에 어, 참여해서 관람할 수 있게 돼서 굉장히 좀 뜻깊다고 생각합니다. 지금 인천공항에서 프랑스 Paris로 이제 비행을 하게 되는데 열네 시간 정도 비행을 하게 돼요. 비행의 형벌에 처해지게 되는데 잠시 후에 어, 프랑스 현지에 도착해가지고 다시 한번 여러분들에게 현장을 예, 리포트 하도록 하겠습니다. 잠시 후에 뵙겠습니다. 바이. 네. 아, 지금 이제 생애 첫 프랑스 도착했습니다. 현재 시간, 현지 시간은 제가 읽어드릴게요. 여섯 시 오십오 분입니다. 예, 오십육 분 됐네요. 예, 여섯 시 오십육 분인데 이제 한국은 시간 일곱 시간 더 미래에 있으니까 지금 한 시? 새벽 한 시겠네요. 하, 제가 보통 새벽 한 시에 깨어있거든요. 네도 굉장히 좀 힘들긴 하네요. 아, 아, 뭐 입국 심사는 그냥 도장만 찍고 끝나가지고 다행이었어요. 저는 막 이것저것 물어보면 어떡하지? 그래서 되게 좀 머릿속으로 섀도우 복싱 많이 하고 있었는데, 뭐 근데 다행히 어, 그냥 도장 쾅 찍고 끝나가지고 아, 좀 다행이었습니다. 이제는 이제 바로 이동해서 다시 숙소 보여드리면 될 것 같거든요. 숙소에서 다시 뵙도록 하겠습니다. 좀 이따 봬요. 숙소 도착했습니다. 숙소가 도착을 했는데, 와, 제가 생각했던 거랑 이미지가 완전히 다르네요, 그냥. 오, 와, 진짜 대박. 월드 챔피언십 이천이십오 Paris 프랑스. 야, 이게 유희왕 확실히 이게 로고가 진짜 멋있는 것 같아요. 크, 멋있습니다. 와, 저거 진짜 멋있다. Paris. 와, 대박이다. 너무 멋있다. 와. 아, 이번 올해가 진짜 역대급인 것 같은데요, 또? 오.
때깔이, 야, 맞춤 티셔츠예요. 맞춤 제작. 그쵸. 전 세계 하나밖에 없는 <laughs> 한국 대표 김주훈 선수 티셔츠입니다. 아, 너무 멋있어요 지금. 빨간색 티씨. 어, 바로 언박싱까지 합니다. 언박싱까지. 바로 개봉, 바로 개봉. 전 세계 하나밖에 없는 티셔츠입니다. 스는 천성일 선수 파란색입니다. 와, 파란색 아름답습니다. 아름답습니다. 오, 이거는 제 거, 제 거예요? 오, 저도 받았습니다. 저는 아무것도 없는 줄 알았는데 저도 있었습니다. 크리에이터 목걸이 나왔습니다. 아, 세팅을 해주시나 보네요. 자리를, 식탁보가 있는데 자리를, 오, 타스쿠 선수다. 대박, 타스쿠 선수입니다. 와, 신이다. 지금 서 계신 분이 타스쿠 선수. 와, 타스쿠 선수다. 좀 조심스럽긴 하거든요. 제가 일본 선수 다 있어가지고. 제가 말을 걸어보겠습니다. あの、すみません、タスク선수タクです。
あ、はい。
コリアンインフルエンサーです。よろしく、よろしくお願いします。
よろしくお願いします。
あ、嬉しい。
あ、こちらこそ。
神様です。
あ、いや、そんなことないです。
あ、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あ、イインタビューは、明日、
あ、あ、明日、はい、明日のインタビューでよろしくお願いします。
よろしくお願いします。
よろしくお願いします。
はい。어, one photo 大丈夫です。
はい、大丈夫です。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타스쿠 선수를 만났다. 와, 여러분, 신을 영접했습니다. 와, 대박, 감동이다. 와, 타스쿠 선수랑 내일 내일 만나서 같이 인터뷰하기로 했어요, 여러분. 와, 어떡해. 타스쿠 선수랑 사진 찍었어. 어떡해. 와. 아, 이렇게 막상 만나기 전에는 별로 감흥이 없을 줄 알았는데 실제로 만나보니까 와, 너무 감동적입니다. 아, 저도 이제 나름 마스터 듀얼을 같이 즐기고 있는 선수라서 실제로 타스쿠 선수랑도 경기를 많이 했잖아요. 뭐 많이 이기진 못했죠. 제가 더 많이 지고 했겠지만, 와, 이렇게 실제로 만나가지고 대면을 해보는 거는 느낌이 완전 다르긴 하네요. 와, 빨리 라이안 선수도 만나뵙고 싶습니다. 제가 선수들과의 약간 신분이나 약간 내적 친밀감 이런 거 없지만 그래도 어, 마스터 듀얼 안에서 경기하면서 서로 주고받으면서 약간 그래도 약간 서로의 그, 그 말할 수, 말하기 좀 애매한, 알 수 없는 약간 좀 그런 감정이 있거든요. 아, 근데 저, 제 입장에서는 그래도 another level인 타스쿠 선수다 보니까 더 좀 감정이 좀 북받쳐 오는 것 같아요. 내일 각 잡고 타스쿠, 타스쿠 선수랑 같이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저는 밥을 먹을 건데요. 네, 죄송해요. 여러분들 아마 보면은 저 욕할 수도 있거든요.
<laughs> 너는 접시에 담아와도 어떻게 이렇게 담아오냐 하실 수 있겠지만 제가 기내식을 두 번 먹고 왔어요. 아무래도 밥을 많이 먹고 와가지고 어, 이 정도만 먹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지금부터 숙소를 좀 보여드릴까 합니다. 오늘 이제 일주일간 제가 지내게 될 세계대회 인플루언서의 숙소입니다. 한번 천천히 보도록 할게요. 방을 먼저 들어가 보겠습니다. 커다란 모니터가 있고요. 어, 저 혼자 쓰기에는 상당한 <laughs> 크기의 방이지 않나. 침대도 어마어마하게 크죠? 네. 네, 화장실입니다. 샤워실 겸 화장실. 자, 이렇게 해서 제가 일주일간 지내게 될 숙소를 한번 보여드렸는데요. 자, 내일부터는 이제 메인 이벤트입니다. 내일부터는 메인 이벤트고, 이제 저도 한국 인플루언서로서 세계대회를 관람하게 될 것 같은데요. 자, 이제 시간이 늦어가지고 오늘은 이만 쉬고 내일 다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내일 봐요. 안녕. 바이. 자, 드디어 대회장입니다, 여러분. 여기서 유희왕 이천이십오 년 세계대회 치러집니다. 아. 자, 내부로 들어왔습니다. 와. 여러분 반갑습니다. 지금 이제 유희왕 월드 챔피언십 오프라인 카드게임 부문이죠. 오프라인 카드게임 국가대표 김주훈 선수를 모시고 인터뷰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안, 안녕하세요. 김주훈입니다.
자, 제가 인터뷰로 질문을 몇 개 드릴 건데 질문에 답변을 좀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자, 첫 번째 질문 드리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자, 예선에서 케이 나인 크리스트론을 사용하셨는데 세계대회에서는 이제 오씨지랑 티씨지 통합 금제로 좀 상당히 좀 낯선 환경에서 경기를 치르게 될 것 같아요. 어려움이 많으셨을 것 같은데 어떻게 준비하셨나요?
어, 일단 티씨지 쪽 그 대회 영상들을 되게 많이 보면서 거기 입상풀 위주로 해가지고서는 연습을 했고요. 거기서 이제 상위 입상 덱 다섯 개 정도를 뽑아두고 거기서 월즈로 통합 금지가 되면은 못하거나 아니면은 좀 안 볼 것 같은 덱들을 좀 더 빼면서 이제 상위 티어 덱들을 구축해 두고 그다음에 거기 위주로 하면서 이제 계속 로테이션식으로 대회를 준비했었습니다.
네. 좀 굉장히 좀 체계적으로 준비를 많이 하신 것 같아서 좀 이번 세계대회 어, 좀 기대해 봐도 되지 않을까 어, 굉장히 기대가 많이 되고 있습니다. 다음 질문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유희왕을 이제 시작하신 지 이제 몇 년 안 되신 걸로 알고 있어요. 이제 삼 년 만에 국가대표가 되신 걸로 알고 있는데 상당히 빨리 국가대표에 오르셨는데 이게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어, 솔직히 그 운이라는 게 좀 많이 따라줬다고 생각은 많이 하고요.
네.
그러니까 저보다도 좀 더 간절했던 분들이나 아니면은 이 자리를 염원했던 분들이 더 많으실 텐데 저는 이제 이 자리를 그분들의 염원을 잠시 빌려서 왔다는 생각으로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어... 어, 굉장히 좀 예상치 못한 답변인 것 같아요. 이제 보통은 이제 어, 약간 본인이 좀 다른 분들도 열심히 하셨지만 더 그 좋은 기회를 얻게 돼서 이렇게 된 것 같다 말씀을 많이 하시는데 어, 그래도 확실히 각오가 남다르신 것 같습니다. <laughs> 다음 질문 넘어가 있습니다. 자, 외국 선수와의 대전 경험이 많이 없으실 것 같은데 혹시 경험이 있으신가요?
네. 어, 아주 예전에 그 국내 씨에스에서 그 중국인 분 한 분이랑 대회한 거 말고는 없습니다.
아, 그러면은, 그러면 아무래도 좀 대전하실 때 좀 어려움이 많으실 것 같아요. 혹시 뭐 시뮬레이션이나 해봤을 때 어떻게 준비를 하셨는지.
어, 일단 이것도 티씨지 영상 제일 많이 보면서 의사소통 어떻게 해야 되는지를 좀 많이 봤거든요.
네.
근데도 이제 좀 듣는 것만 되고 말하는 게 좀 서툴다 보니까 어, 좀 이제 바디랭귀지 섞었으면서 해야 되지 않을까 싶어요.
네.
네.
이제 저도 십 년이 넘었지만 세계대회도 다녀와 보고 아시아 대회 다녀와 봤잖아요. 저도 맨, 맨바닥에서 한번 부딪혀봤는데 결국에는 duelist끼리 서로 다 통하는 게 있지 않나. 네, 어려움 없이.
용어가 좀 이제 비슷하니까 네.
네.
네, 그렇게 용어가 좀 비슷해가지고 이제 서로 이야기 좀 되지 않을까라고 어렴풋이 생각은 하고 있어요. 네.
그쵸. 결국엔 duelist는 결국 다 통한다. 그렇게 정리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다음 질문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한국의 오프라인 카드게임 부문은 이제 우승을 한 적이 이제 저 십일 년 전에 드래곤 듀얼 이후로 없어요. 이제 세계대회 정상에 도전할 기회를 가지셨는데 이번 대회에 자신이 있는지에 대해서 좀 여쭤보고 싶습니다.
어, 이제 좀 가식적으로 말하면은 우승이 목표긴 한데, 네, 근데 이제 조금 진솔된 대화를 하자면은 솔직히 제가 이제 게임을 한 경력이 얼마 안 되고 이제 다른 분들이 저보다 경력도 많으시고 막 하다 보니까 그냥 한 수 배운다는 생각으로 참여에 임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충분히 하죠. 음. 아, 이게 아무래도 세계 수준의 선수들과 경쟁하는 거기 때문에 솔직히 뭐 자신감만 가지고는 되는 게 아니죠. 하지만 본인도 그 자격을 충분히 가지고 있기 때문에 어 이제 주말에 이제 세계 대회에서 아주 실력을 뽐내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이제 마지막 질문 드리겠습니다. 자, 올해는 세계대회에 참가하는 한국 선수가 굉장히 적습니다. 많은 한국 유저들이 김준훈 선수를 응원하고 있는데 마지막으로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한 수 배운다는 말로 아까 하긴 했는데 목표는 그래도 우승이고요.
네.
한국을 대표했다는 그런 게 있기 때문에 무거운 어깨 들고서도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자, 이제 김준훈 선수가 이제 예선에서 크리스트론 덱을 사용하셨잖아요.
네.
그쵸? 그리고 이제 최종전에서 굉장히 압도적인 실력으로 우승을 하셨는데 아마 그 스위스 라운드 때 제가 유일하게 이긴 걸로 알고 있거든요. <laughs> 아, 어, 그쵸.
아, 완전히 그때 그냥
아, 저 그때 약간 날이다 생각해가지고 이제 어 이번에 올해 내가 하겠는데 생각했었거든요. 근데 저는 이제 팔 강이 졌으니까 아쉽게도 끝났는데 김준호 선수가 그래가지고 일 등 하셨다고 생각했을 때 되게 좀 많이 놀랐었거든요.
네.
아무래도 유향 시작한 지 막 엄청 경력이 오래 쌓이지 않으셨으니까.
아, 네, 맞아요.
그래서 어 확실히 그래서 좀 그때 혹시 어떠셨는지 약간 그러니까 스위스 라운드 떨어지고 이제 토너먼트가 계속 치러지잖아요.
그, 그 스위스에 나왔는데 패배 때요. 네.
그, 그 대회를 진행하면서 좀 어떤 기분이셨는지.
네네. 어, 일단 그 준영님한테 졌을 때, 졌을 때는 아, 이거 드디어 폭탄 목걸이 드디어 찼다.
그렇죠. 그게 사 라운드였으니까.
어, 이제 진짜 무조건 다음 판 무조건 이겨야 된다 이 마인드로 임했고, 토너먼트 딱 들어갔을 때부터는 제가 이제 작년에 사 강까지는 갔으니까 이제 주변에서 이제 좀 그걸로 놀리는 게 좀 있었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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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맞아요, 맞아요. 네.
아, 너는 사 강 딸이 하면서 이런 게 있어가지고 그래도 이번에도 그런 소리 안 들으려면은 일단 적어도 사 강은 가야겠다는 마인드로 이제 게임을 계속 해봤는데 이게 좀 정신 차리고 보니까 결승이더라고요.
어, 어, 네. 그쵸. 그쵸.
네, 이게 그래가지고 좀 진짜 무아지경으로 게임했던 것 같아요. 막 그냥 바, 조건 반사적으로 막 카드 치고 그래가지고 로그 네, 예, 그렇게 생각합니다.
확실히. 정신적으로도 많이 지쳐 있으니까. 예.
그래가지고 좀 이번에도 약간 그런 존 상태에 딱 들어가게 되면은 잘하지 않을까라는 기대는 있어요.
그쵸. 이게 물 흐르듯이 이게 약간 모라일체 경지에 이르러 가지고 경기를 치르게 되는 경우가 있거든요. 이게 또 좋은 흐름 타게 된다면은 김준호 선수에게도 충분히 좋은 기회가 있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한국의 많은 유희왕 플레이어들이 타스쿠 씨에게 궁금한 것이 많다고 생각합니다. 한국의 마스터 듀얼 플레이어라면 타스쿠 선수를 모르는 사람이 없기 때문에 어, 그런 타스쿠 선수와의 인터뷰를 하게 돼서 굉장히 영광으로 생각하고 있습니다. 자, 첫 번째 질문입니다. 얼마 전 싱크로컵 우승 축하드립니다. 작년 엑시즈컵에 이어서 올해도 싱크로컵 우승입니다. 마스터 듀얼 최초 십만 점 달성의 위대한 업적 또한 달성했는데 세계대회를 준비하면서 이제 병행했을 때 좀 부담이 많이 되셨을 거라고 생각하는데 이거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そうですね、えーと、シンクロカップなんですけれども、世界大会とやはりちょっと時期的にも少しかぶっていた面があるんですけれども、やはり、まあ、僕はちょっと全てを手に入れたいという <laughs> 意思で、なシンクロカップも共に取り組みました。はい。まあ、正直デッキ自体はほとんど練習してなかったんですよ。はい。ただ使うデッキは決めていて、その使うデッキが、まあ、しっかり環境とマッチして、まあ、勝つことができたって形ですね。勇者クリストロンですね。はい。
자, 두 번째 질문입니다. 본인이 다른 플레이어와의 차원이 다르게 강한 이유가 무엇이라고 생각하는지 좀 질문하고 싶습니다. 예.
そうですね。まあ僕が他のプレイヤーそうですね。まあ、やっぱり、うん、まあメンタル力ですね。メンタル力と精神力。まずは心がまあ大切なものと、やっぱり、まあ、なんでしょう。まあ、武道とかと、なんかこういうのと一緒で、なんかちょっと心が強くないと、その相手の、なんでしょう、カードとかが、その、何が飛んでくるかなっていうのをいろいろ想像してしまうと思うんですけども、心で何が飛んできても大丈夫っていう、うん、そういう心構えでやってますね。あとは YuGiOh が好きなことですね。それがやっぱり勝ちにつながるのかなって思います。はい。
네, 세 번째 질문입니다. 타스 선수는 매 듀얼리스트 컵과 qualifier에서 일 등을 가져가는데 사용하는 덱이 전부 다릅니다. 본인은 어, 모든 덱을 다룰 수 있다고 생각을 하시는지 또 기피하거나 어려워하는 덱은 있는지 예, 질문하고 싶습니다.
そうですね。僕がいつもデュエリストカップで選択しているデッキが、まあ、結構シンクロと、まあ、エクシーズ系のデッキになるんですけど、まあ、ちょっと苦手なデッキがありまして、融合のデッキが、うんちょっとあまり得意じゃなくて、そのどうしても選択肢から外してしまうんですよ。まあちょっとどんなデッキも使えればいいなとは思うんですけど、やっぱりちょっと YuGiOh 自身僕も好きなんで、あ、YuGiOh 自体が僕も好きなので、そのどうしても、まあ、強さ以外に好きなデッキで戦いたいっていう思いがあって、まあ、シンクロとエクシーズデッキを基本選択しています。はい。まあ、ただ環境的にも、その、このカードに強いみたいな、例えばなんか増殖する字に対して強いみたいなデッキをその選択するのは重要だと思いますね。はい。
자, 다섯 번째 질문입니다. 타스 선수는 오프라인 카드 게임 부문에서도 우수한 모습을 보인다고 생각하는데요. 어, 오프라인 카드 게임 부문에서 더블유씨에스에 도전하실 생각은 없으신지. 네.
そうですね。僕自身も今からにせんじゅうはちねんにそのオフラインのカードゲームでその世界選手権決定戦みたいなその決勝戦まで行ったんですけど、日本代表決定戦ってやつで、それで勝てば、その勝利すれば日本代表だったんですけれども、そこでちょっと、えーと、ススカイストライカーズ戦闘機に負けてしまって、ちょっと悔しい思いをして、まあ、ちょっとそれからどんどん自分もまあ修行強くなって、まあ、ちょっとマスターデュエルの土台で、まあ、世界大会に出場することができたという形でしたね。まあ、今後もね、その紙のオフラインのカードゲームでも世界大会はね、目指していきたいと思います。
넥스트 챌린지 応援します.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타스쿠 선수는 매년 다른 팀원으로 월드 챔피언십에 도전하고 있는데 혹시 특별한 이유가 있으신지?
そうですね。まあ、僕がその世界選手権ダブリューシーエスにその違うメンバーで挑む理由は、やっぱり YuGiOh を通してその友達を作りたいっていうのもあるんですね。ちょっと YuGiOh ってやっぱりそのカードゲームなので、対戦相手がいて成り立つゲームになってると思うので、僕はやっぱりいろんな人と輪を広げて、いろんな人と頂点を目指していきたいなと思って、チームメンバーを変更しています。
자, 이제 마지막 질문 드리겠습니다. 올해 세계대회에 한국 선수들이 모두 진출하는데 실패했는데요. 많은 한국인들이 타스쿠의 팀을 응원하고 있습니다. 팬분들에게 마지막으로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そうですね。私は韓国のプレイヤーの方々がとても、YuGiOh のね、プレイヤーの方々がとても大好きで、そのエスエヌエスとかいろんな場を通じて、その韓国のプレイヤーからその YuGiOh の、うん、情報とかも得て、とても韓国のプレイヤーいいなと思ってるんですね。で、まあ、今年マスターデュエルではちょっと出場はされてないんですけども、まあ、僕がその韓国を一緒に背負って、もう韓国と日本を一緒に背負って、もう世界大会に挑みたいと、世界大会優勝したいと思いますので、よろしくお願いします。
아마 내년 이천이십육 년 같은 경우에는 이제 퓨전컵이 치러질 것으로 예상하는데 많은 한국 팬분들이 플레이어 선수의 낙인덱이 굉장히 강력하다고 생각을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과연 내년 퓨전컵이 만약에 치러지게 된다면은 플레이어 선수와의 경쟁을 해서도 우승할 자신이 있는지 좀 여쭤보고 싶습니다.
そうですね。プレイヤー選手はとても烙印がうまい方で、まあ、正直、まあ、僕も融合、そのフュージョンデッキがちょっと苦手な部分もあって、ちょっと勝てるか不安なんですけども、もう必ずプレイヤー選手を上から引きずり下ろして <laughs> 倒そうと思います。やっぱり、まあ仲いいんですけど、お互いに。まあ、仲いいけど、やっぱりどうしても負けたくはないですからね、勝負は。勝負は必ず勝ちたいと思ってます。はい。
타스쿠 선수랑 인터뷰 해봤는데요. 타스쿠 선수 인터뷰에 응해주셔서 굉장히 감사합니다. 영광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した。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안녕하세요, 여러분. 어, 한국의 많은 YuGiOh 플레이어들이 챔피언의 이야기를 궁금해합니다. 어, 또한 세계 유희왕 세계 챔피언과 인터뷰하게 돼서 대단히 영광으로 생각합니다. 작년 세계대회로부터 일 년이라는 시간이 눈 깜짝할 사이에 지났습니다. 세계대회 준비를 긴 시간 동안 해하셨을 것 같은데 다른 선수들보다 큰 어드밴티지가 있다고 생각하는데 어떻게 지내오셨나요?
Uh, it's kind of difficult to prepare for the World Championship because in uh, Master Duel, new cards in the ban list uh, change every month almost. Uh, so just the past year, I've been uh, playing a lot to practice, and then the last couple months playing a lot more because the format is more similar.
어, 마스터 듀얼 안에서 타스쿠 선수를 이긴 플레이어가 거의 없습니다. 그런 타스쿠 선수와의 경쟁에서 승리한 경험이 있고 그런 타스쿠 선수의 라이벌로 한국 팬분들의 기대와 관심이 상당히 큰데 이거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I think uh, I have a lot of respect for Tasuku-san, uh, and I'll keep doing my best to give him a challenge. So uh, thank you for your support.
자, 이제 라이안 선수의 팀은 본인의 강함 또한 굉장히 강력하지만 팀원들과의 결속이 상당히 크다고 생각을 합니다. 다른 팀과는 다른 아주 특별한 것이 있다면 무엇일까요?
Uh, I think uh, all of us have a lot of experience playing at uh, the W C S on our own. Uh, so I think it helps a little bit with the nerves when we're playing.
네 번째 질문입니다. 어, 세계대회 같은 큰 무대에서 경기를 치르면 긴장도 많이 되고 부담도 엄청 크지 않을까 생각하시는데 라이안 선수도 다른 사람 선수들과 같이 좀 긴장되거나 그러는 부분이 있을지 좀 여쭤보고 싶습니다.
Uh, yeah, it's very, very scary, but uh, you just have to do your best.
자, 마지막 질문입니다. 많은 한국 팬분들이 어, 라이안 선수의 이 년 연속 이제 세계대회 우승의 도전을 응원하고 있습니다. 팬분들에게 마지막으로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Thank you everyone for your support. Uh, 여러분, uh, 감사합니다.
어, 감사합니다. 이렇게 이제 라이안 선수를 모시고 인터뷰를 진행해봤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네. 오늘 인터뷰를 모두 종료했습니다. 아, 이 일차가 끝났고요. 이제 내일이면 대회입니다. 삼 일차. 내일이면 삼 일차가 진행이 되는데 어, 선수들 첫 번째 대회입니다. 듀얼링크스랑 마스터 듀얼이죠. 이제 타스쿠 선수랑 이제 카르마노 선수죠. 두 분이 이제 제가 인터뷰를 따는데 과연 내일 입상을 할 수 있을 것인가. 제가 굉장히 respect하고 응원하는 선수들인데 과연 내일 한국의 천성희 선수죠. 이제 듀얼링크스 그리고 이제 카르마 선수, 타스쿠 선수 내일 응원하겠습니다. 음. 이 일차는 이렇게 끝났고요. 내일 대회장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내일 뵙겠습니다. Bye.